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석객체 축척, 그 중에서 문자 주석 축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배치 탭에서 각 view의 축척에 상관없이 문자들이 동일한 크기로, 일정한 크기로 표현되도록 배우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요, 요 크기입니다. 그리고 주석을 체크하고 배치에 맞게 문자 방향 체크하느냐 아니냐는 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까지는 문자 스타일 만들 때 주석 객체로 쓰지 않을 거면 이걸 체크 해제하시면 되는데, 그럼 쓰고 안 쓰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러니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것부터 먼저 살펴봐야겠죠. 그렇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파일 한번 열어보시죠. 요 text annotation 열기 하시면 다음과 같은 예제 파일이 열릴 겁니다. 자, 여기 보니까요, 제가 mtext 들어가지고 이 글씨를 썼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고 안에 들어가, 들어가 보죠. 글자 크기는 삼 점 오로 잡아놨습니다. 자, 닫기 하고 나오죠. 먼저 그럼 스타일 하나 만들어 볼까요? 문자 스타일요. 일반 스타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스탠다드가 있고 주석이 있는데요. 여기 앞에, 그렇죠? 저는 요 아이콘을 그냥 외계인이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뭐라고 딱히 이 아이콘 주석 뭐 아이콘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냥 외계인이라고 할게요. 외계인이 붙어 있는 게 있고 안 붙어 있는 게 있죠. 안 붙어 있는 거는 그냥 일반 스타일이고, 붙어 있는 건 주석 스타일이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일반 스타일로 새로 만들기, 스타일 이름은요, 자, 뭐 삼 점 오 밀리미터 텍스트라고 하겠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글꼴은요, 뭐 간단하게 로만스, 큰 글꼴은 아시아계 글꼴은 더블유에이치지 티엑스티로 쓰겠습니다. 요 부분을 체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적용하고 닫기 하겠습니다. 그럼 이 글꼴을 선택한 다음에 예, 삼 점 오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여기가 삼 점 오기 때문에 이 글자 크기가 삼 점 오가 되는 건 아니죠. 더블 클릭하고 안에 들어와서 이 크기를 만약에 사로 바꾸면 사가 되겠죠. 그렇죠? 저쪽에 삼 점 오 이름하고는 아무 관계 없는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요, 배치해 가지고 한번 엠브이 줌을 하겠습니다. 하나 이렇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크게 그려볼까요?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에 스케일은 일 대 일로 하겠습니다. 보이죠? 좀 줄일까요? 자, 카피하죠. 이렇게 한 세 개 정도 해볼까요? 자, 첫 번째 거는 일 대 일입니다. 얘는 일 대 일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한 이 대 일로 해볼까요? 이 대 일.
그랬더니만 글씨가 안 보이죠. 더블 클릭하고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휠 버튼을 누른 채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빨리 나올 때는 바깥쪽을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요? 뭐 일 대 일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더 작아져 버렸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단계를 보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이 각 view, view, 각 view마다 서로 축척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글자 크기가 달라지고 있죠. 저는 축척에 상관없이 이 글자 크기를 동일하게 만들고 싶은 겁니다. 아시죠? 지금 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만드느냐? 어떻게 글자 크기를 똑같이 만드느냐? 그게 핵심입니다. 그렇죠? 자, 먼저요. 들어오셔가지고 스타일을 될 수 있으면 스타일을 만들어 놓고 쓰는 게 좋죠. 그러면 주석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러면 기존에 만든 거를 주석 스타일을 바꾸고 싶으면 삼 점 오 밀리미터 텍스트 선택한 다음에 이거 체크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체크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외계인 아이콘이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죠. 외계인 거리니까 여러분이 좀 거부감이 있을까요? 그냥 주석 아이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석 아이콘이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주석 얘를 찍고 선택하고 얘를 기반으로 해서 새로 만들겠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자, 삼 점 오 밀리미터 뭐 주석 뭐 에이티라고 하겠습니다. Annotation text라고 하죠. 확인. 그럼 이게 자동으로 체크되는 거죠. 도면 높이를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예, 한 아까 전에 음, 삼 점 오 밀리미터였으니까 삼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배치에서 각 view가 세 개 있었죠. 각 view의 축척에 상관없이 동일한 크기로 지-, 글자가 표현되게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그 동일한 크기, 문자 높이를 여기서 반드시 지정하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그게 핵심입니다. 문자 스타일 만드실 때는요, 주석을 체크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이 높이를 항상 정확한 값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글자체는요, 저는 로만스로 하겠습니다. 큰 글꼴은 어떤 글꼴을 쓰시든 상관은 없어요. 그냥 가장 무난한 글꼴을 저는 쓰고 있는 것 뿐입니다. 적용, 닫기, 얘를 체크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문자 스타일인데 저는 주석 문자 스타일을 주겠습니다. 찍었어요. 당연히 이제, 이제 크기는 얼마 되겠습니까? 삼 점 오가 되는 겁니다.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 보시면 삼 점 오로 바뀌어 있는 게 보이죠? 자, 그러면 다시 배치로 와보죠. 얼라리요? 이게 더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여기는 표시는 되는데 잘 구분도 안 되고 여기는 아예 사라져 버렸어요. 그렇죠? 아, 이거 어떡하냐. 그렇죠? 죽으라고 저쪽에 만들어놨는데 갑자기 사라지니까 이제, 하, 이제 혼날 일만 남은 거죠.
아닙니다. 십 분 후에는 여러분 칭찬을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자, 이런 주석 스타일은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쓸 수도 있어요. 뭐 하나를 만들 수도 있고 여러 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전 그러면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새로 만들기. 이번에는 뭐 이 밀리미터짜리 하나 만들어 보죠. 이 밀리미터 에이티 확인. 얘는 주석으로 할 건데 글자 크기는 높이는 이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적용 닫기 하면 삼 점 오 밀리미터를 만들 수도 있고 뭐 이 밀리미터짜리 만들 수도 있고 뭐 자기 맘대로입니다. 이런 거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 번 테스트 하셔야겠죠. 축척에 맞게 글자가 한 줄밖에 없다 또는 여러 줄이냐에 따라서 축척의 문자 높이를 달리 하셔야겠죠. 자, 주석 스타일 만드는 것까지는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다 그리고 그 주석 스타일을 이제 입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갖다 대면 주석 아이콘이 뜨는 거죠. 그냥 이게 주석 아이콘이 아니고 주석 스타일을 입히지 않고 일반 스타일이다 그러면 갖다 대봤자 아무런 아이콘이 안 뜨는 겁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입혔더니만 어떻습니까? 주석 아이콘이 뜨죠? 아, 이게 이제 주석 객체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자, 잘 보십시오. 파워포인트를 한번 보죠. 자, 저번 시간에 읽었던 것 중에 뭐가 있습니까? 각각의 view는 표준 축척 한 개와 주석 축척 한 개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확인할까요? 이 속성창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보죠. 배치 일에 오셔가지고 하나의 view를 찍어보세요. 그 다음에 컨트롤 일 속성창을 여시면, 그 특성창을 여시면 어떻습니까? 밑에 보면 뭐가 있죠? 표준 축척이 있고 주석 축척이 있습니다. 이 view는, 첫 번째 이 view는 현재 축척이 얼마라는 얘기죠? 일 대일 현척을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 대일 스케일로 보고 있고 그 안에 들어있는 주석들도 지금 일 대일 스케일로 표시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고요. 그럼 두 번째 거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대일이죠. 그럼 세 번째 거는 어떻게 되죠? 일 대이가 되겠죠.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어떻죠? 딱 표준 축척하고 주석 축척이 서로 같죠? 디폴트 값은 서로 같습니다. 서로 같아요. 이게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일단 확인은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아, 여기서 확인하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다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다른지는 좀 이따 보겠습니다. 가지고 있다. 각 view들은 표준 축척과 주석 축척이 동일할 수도 있지만 서로 다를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죠. 세 번째 게 중요합니다. 각 view에 표시될 주석 객체들은 각 view의 축척 리스트를 모두 포함해야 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세 번째 줄이 핵심이에요. 지금부터 이 세 번째 줄을 여러분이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어떻게 구성해야 되느냐, 그렇죠? 이 말을 어떻게 그렇죠? 어떻게 하란 얘기냐? 이게 뭐, 뭘 하란 얘기냐? 각 view에 표시될 주석 객체들을 각 view의 축척 리스트를 모두 포함한다. 자, 제가 지금 핏대 올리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하셔야지만 여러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글씨들이 동일한 크기로 표현됩니다. 자, 모형에 오세요. 자, 지금 배치에서 종이 꺼내셔가지고 한번 적어보시죠. 요 배치에서 첫 번째 거는 일 대일 사이즈였죠. 두 번째 거는 일 대 이, 이 대 일이었죠. 세 번째 건 어떻습니까? 일 대 이 사이즈였습니다. 요거는 배척이고, 요 현척, 배척, 축척. 자, 모형에 오시죠. 예, 속성, 특성창은 닫고요. 그럼 얘는 지금 현재 뭐만 가지고 있을까요? 일 대 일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얘가 이 대 일도 가져야 되고 일 대 이도 가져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가지라는 얘기냐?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그렇죠? 자, 여기 밑에 보시죠. 주석객체 표시라고 되어 있죠. 이거를, 어, 이거는 이제 주석 객체를 항상 표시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여기 그렇죠? 주스, 축척 변경 시 주석 객체의 축척 추가라고 되어 있죠. 요걸 체크해 놓으시고 현재 이 도면에서 주석 축척은, 그렇죠? 주석 객체는 몇 개 있죠? 이거 하나 있습니다. 제가 자동으로요 일 대 일에서 또 일 대 이로 바꿨어요. 그런 다음에 이 대 일로 또 바꿨습니다. 지금 바꿨죠? 그 다음에 이걸 끄겠습니다. 그럼 얘는 아까 전에는 주석 아이콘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 두 개 뜨죠? 그래 한번 찍어보세요. 오, 이게 뭐지? 막 겹쳐서기 식으로 보입니다. 요 부분에, 그러니까 이 놈한테 지금 축척이 세 개가 할당이 된 겁니다. 얘를 눌러놓고 변경을 하시면 자동으로 이 도면상에 있는 주석 객체한테 자동으로 스케일링이 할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더하기 되는 거예요. 추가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가 지금 일자가 지금 세 개 있는 거죠. 첫 번째 거는 일 대 일, 그렇죠? 두 번째 거는 뭐, 뭐 다른 거 있나 하여튼 이렇게 세 개 됩니다. 그렇죠? 실제 크기는 아마 가운데일 겁니다. 이게 왜 줄어들고 늘어나냐? 그럼 늘어나는 게 배척이냐 축척이냐? 사실 이건 축척입니다. 왜? 일 대 이가 실제 동일한 크기가 되려면 크기가 커졌다가 그 다음에 절반으로 줄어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마 큰 일자가, 큰 일자 글씨, 큰 글씨 있죠. 이게 일 대 이고 작은 글씨 있죠. 이게 이 대 일입니다. 동일한 크기가 되려면 어떻게 되죠? 두 배로 확대가 되어야겠죠. 자, 그렇게까지 너무 심각하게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개가 됐다. 아, 이 부분은, 아, 이제, 이제 여러 개의 스케일링 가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체크해 놓으니까 이게 다 떠버리죠, 항상. 자, 그런 얘기고요. 어, 한번 이렇게 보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이제 껐어요. 다른 스케일로 한번 해보죠. 그러면 일 대 오로 하니까 이게 꺼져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스케일링을 하니까 이게 표시가 안 됩니다. 최소한 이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뭐 이게 주석 객체든 아니든 항상 표시돼야 되니까 이건 항상 켜놓고 하는 게 작업이 좋겠죠. 그렇죠? 다시 일 대 일로 해놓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선택사항이에요. 내가 지금 스케일을 변경할 건데 변경한 이 스케일을 이 도면상에 있는 주석 객체한테 자동으로 할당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걸 체크해놓고 쓰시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두 번째 방법은 뭘까요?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주석 축척에서 현재 주석 추가, 현재 주석 삭제, 요 기능을 쓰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저는 일 대 팔짜리를 일 대 팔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얘가 일 대 팔을 자동으로 가질까요? 안 가지죠. 왜 이게 체크 안 돼 있으니까요. 그럼 할당을 하고 싶어요. 현재 주, 현재 축척을. 그러면 요 플러스 있죠? 누르고 이 객체 있죠? 주석 객체를 선택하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얘를 찍고 엔터 치면 할당이 된 겁니다. 간단하죠? 그럼 찍어보면 아까 전에는 일자가 세 개밖에 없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일자가 네 개 있죠? 이게 일 대 팔입니다. 나중에 실제로 배치해서 표현될 때는 팔분의 일로 줄어들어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됐나요? 근데 빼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찍고 현재 주석 축척 삭제 찍고 엔터 치면 빠지게 됩니다. 그럼 일자 이제 세 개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 얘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다시 일 대 일로 해놓을게요. 그러면 좀 더 이제 쉬운 방법 없냐? 이거 일일이 이거 뭐 체크, 체크되어 있는지 신경 써야 되고, 또 이거 할 때마다 이거 한 번씩 계속 눌러서 더하고 빼고 귀찮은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간단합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세 번째를 많이 씁니다. 일단 그 전에요, 축척 리스트부터 한번 보죠. 현재 도면에서는, 현재 배치에서는 저는 일 대 일, 일 대 이, 이 대 일만 쓸 겁니다. 그럼 다른 게 필요 있나요? 필요 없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괜히 많이 가지고 있어봤자 헷갈리니까 네, 삭제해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어, 삭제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저는 보고 싶어요. 확인 누르면 이제 여기서는 세 가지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물론 초기화시키고 싶다 그러면 재설정하시면 되고, 새로운 어떤 축척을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추가 한번 해볼까요? 예, 일 대 삼도 한번 추가해보죠. 라벨은 뭐 여기다 뭐 A, A 이렇게 쓰기 보고 쓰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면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예, 축척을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표현해 주는 게 좋겠죠. 자, 얘는 아래로 이동해서 아직 얘한테 일 대 삼은 할당되지 않았습니다. 좀 이따 보도록 하죠. 자, 그거였고요. 그러면 현재 이놈한테 할당되어 있는 축척이 어떤 게 있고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으면 이걸 누르면 됩니다. 누르고 얘 찍고 엔터 쳐보세요. 그러면 대화 상자 뜹니다. 아, 얘한테 할당되어 있는 축척들은 일 대일, 일 대이, 이 대일 세 가지구나. 추가하고 싶어요. 그럼 추가 누르시고 일 대 삼. 왜 일 대 삼밖에 안 보이죠? 아까 전에 저는 그렇죠? 네 개만 표시하라고 해놨으니까요. 금방 직전에 했지 않습니까? 확인하면 얘는 일 대 삼까지도 추가되는 겁니다. 일 대 삼을 빼고 싶어요. 삭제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렇죠? 자, 거의 다 왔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렇죠? 이 말입니다. 지금 각 view에 표시될 주석 객체들은 지금처럼 배치에서 배치가 지금 하나, 두 개, 세 개 있었죠. 세 개의 view에 이게 항상 표시되고 싶은데, 그러려면 가까이 그 세 개의 배치가, 세 개의 view가 가지고 있는 게 일 대일, 이 대일, 일 대이 세 가지였지 않습니까? 그걸 얘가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얘의 문자 높이 삼 점 오 밀리미터로 동일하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자, 마법 같은 거를 이제 한번 마법을 경험하셔야겠죠. 실제 배치 일로 왔을 때 이게 동일한 크기로 표현돼야겠죠. 딱 눌러보시면 어떻습니까? 동일한 크기로 표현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 대신 이제 너무 이제 글자가 작다 보니까 좀 그런데 실제 크기는 어떻습니까? 이제 동일하게 표현된 겁니다. 그러면 어, 글자 크기가 너무 작은데요. 그럼 여기 쪽에서 한번 바꿔보죠. 지금 얘는 삼 점 오잖아요. 그럼 누르셔가지고 삼 점 오 에이티 높이를 한 오 정도로 변경하겠습니다. 적용, 닫기, 그렇죠? 그럼 얘가 당연히 삼 점 오 됐겠죠, 이제. 자, 배치 일로 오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어, 그대로 표시되는데 잘 표시가 안 되고 있어요. 한번 찍고 다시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떤 때는 잘 되다가 어떤 때는 잘 안 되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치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글자 크기가 동일하게 됐죠. 아, 오도 좀 작나요? 한 칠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 찍고 문자 높이를 칠 적용, 닫기, 찍고 다시 한번 삼 점 오 배치로 오면 어떻습니까? 동일한 크기로 표현되는 거죠. 이게 여러분이 해야 될 목표입니다. 그렇죠?
분명히 이 글씨가 들어있는 이 view의 스케일은 일 대 이고 일 대 일이고 이 대 일이고 일 대 이 서로 스케일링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글자 크기는 어떻습니까? 동일하게 표현되는 겁니다. 상당히 신기하죠? 자, 이 세 번째 말이 이해됩니까? 이제 각 view에 표시될 주석 객체들은 각 view에 표시될 주석 객체들은 각 view의 축척 리스트를 모두 포함해야 한다. 각 view 일 대 일, 이 대 일, 일 대 이 이 세 가지를 모두 포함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죠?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거를 세 번째 거를 일 대 삼으로 바꿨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주석 객체가 표현이 안 되는 겁니다. 왜? 얘가 지금 일 대 삼을 가지고 있나요? 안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는 어, 난 저 스케일링은 일 대 삼이나 스케일은 나 이해를 못 하겠는데, 아, 나 죽을 거야. 내 폐 안 좋아. <laughs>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추가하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축척 리스트 이거 누르셔가지고 얘 찍고 엔터 친 다음에 추가 일 대 삼을 추가해 주면 되지 않습니까? 확인. 끝이에요. 배치에 들어가 보면 표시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 그러면 아, 나는 이거 말고, 그렇죠? 다른 축척도 하나 하고 싶어요. 그렇죠? 뭐 이 대 삼도 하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 축척 리스트에 오셔가지고 추가 뭐 이 대 삼을 해볼까요? 여기는 이고 여기는 삼이에요. 확인 됐죠? 뭐 아래로 이동할까요? 확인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 찍고 엔터 이 대 삼도 추가해주면 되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배치에 와서 이거를 하나의 view를 이 대 삼으로 바꿔볼까요? 이 대 삼으로 바꿔도 글자 크기는 동일하게 표현되는 겁니다. 개념만 잘 잡으시면 쉬운데 개념을 잘 못 잡으시면 이게 상당히 어려운 내용입니다. 아시죠? 자, 그런 얘기였어요. 그러면 네 번째 한번 보죠. 아, 얘기가 길어지나요? 예, 예, 좀, 어, 다른 얘기는 좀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